이천이십사 년 주택 가치를 높일 수 있는 디자인 유행. 지금은 고정금리 모기지 금리가 주택가격에 영향을 미치고 있어 집주인들은 주택가치를 극대화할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질로우는 이천이십사 년 주택가치를 높일 것으로 예상되는 데이터 기반 트렌드의 연례 listing을 발표했습니다. 이 listing에는 브루탈리즘, 감각 경로와 정원, cold plunge 수영장, pickleball 코트, 무라노 유리 샹들리에 그리고 벽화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질로의 주택 listing 분석은 이러한 다가오는 트렌드를 밝혀냈습니다. 지난 일 년 동안 listing에서 더 많이 나타나는 키워드를 비교함으로써 질로우는 현재 홈바이어들 사이에서 높은 수요를 받는 특징을 식별했습니다. 질로의 홈 트렌드 전문가 어맨더 펜델턴은 특정 키워드가 listing에 증가하는 비중에서 나타날 때 현재 홈바이어들이 이러한 특징에 더 관심을 가지고 있음을 분명한 신호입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부동산 에이전트들은 바이어 선호도의 미묘한 변화를 포착하는 데 능숙하며 신규로 건축된 주택의 최신 특징을 가장 먼저 확인합니다. 노련한 listing 에이전트들은 이러한 트렌드와 인기 있는 기능을 강조하여 주택을 판매할 때 이를 부각시킬 것입니다. 다음은 질로에서 발표한 이천이십사 년 주택 가치를 높일 것으로 예상하는 트렌드입니다. 브루탈리즘. 이 디자인 스타일은 콘크리트와 스틸과 같은 원시적인 노출 재료로 특징 지어집니다. 이 용어를 언급한 listing에서 사백오십이 퍼센트의 증가를 보았습니다. 감각 경로와 정원. 이러한 공간은 모든 감각을 촉발시키도록 설계되었으며 치료적 효과가 있다고 여겨집니다. 이것은 마지노를 계속한 실외 공간으로 지난 한 해 동안 listing에서 삼백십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Cold plunge 수영장. 이 최신 wellness 트렌드는 순환 증진과 염증 감소 기능을 칭찬받습니다. 이제 스파와 wellness 센터에서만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니며 DIY 및 집에서 만들 수 있는 cold plunge 수영장이 현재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이를 언급하는 listing이 백삼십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Pickleball 코트. 이 빠른 경기 패들 스포츠는 국민 스포츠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사회적이며 쉽게 할 수 있으며 저영향성을 가지고 있어 pickleball을 언급한 listing이 육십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무라노 유리 샹들리에. 이러한 절묘한 조명기구는 이탈리아의 섬에서 수공으로 만들어지며 디자이너와 Gen Z세대 사이에서 인기가 있습니다. 이 샹들리에를 특징으로 하는 listing이 오십팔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벽화. 이 maximalist 디자인 트렌드는 여전히 유행하고 있습니다. 벽화는 작년 대비 십팔 퍼센트 더 많은 판매용 주택에 나타납니다. 이러한 트렌드 중 일부는 예상치 못하게 보일 수 있지만 이는 고유한 특징과 경험을 제공하는 주택에 대한 수요가 늘어난 결과입니다. 이러한 트렌드를 집에 접목시킴으로써 바이어에게 더 매력적으로 보일 뿐 아니라 재산 가치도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부동산 소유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년 가까운 부동산 경험을 가진 Broker 주강입니다. 또한 라구나 우즈에서 십이 년 이상 거주하며 많은 경험과 지역 시장의 전문 지식을 갖추고 있습니다. 귀하께서 부동산을 판매하거나 임대하려는 계획이 있으시면 원하시는 바에 따라 상세히 논의하고 어떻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지 부담없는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적당한 집을 찾고 있는 저의 구입자들이 귀하의 부동산에 관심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제가 전문성을 살려 믿음과 신용, 성실로서 귀하의 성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상세한 내용을 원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고객을 위해 항상 준비되어 있으며 최고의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더불어 현재 시장 상황에 대한 정보도 함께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상세한 상담과 함께 귀하가 원하시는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최상의 방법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제게 오육이 팔팔팔 영영 구구로 연락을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프로 부동산 Broker 주강 올림.